해당 영상은 스포일러와 뇌피셜이 가득 첨가되어 있습니다. 료슈의 검은 매우 특이합니다. 절대 검을 뽑지 않고 검집으로 싸우죠. 마치 매우 중요한 귀중품처럼 아끼는 모습을 보입니다. 심지어 에고를 사용할 때도 대퇴도를 뽑지 않죠. 유일하게 뽑는 장면은 저간 개를 사용할 때입니다. 여기서 저간은 거미봉우리의 에고입니다. 거미봉우리는 자식을 매우 소중히 여기며 자식에게 해를 가하면 어떻게든 대상을 죽이는 모습을 보입니다. 료슈가 거미봉우리의 에고를 두 개나 받았다는 것은 매우 큰 관련이 있는 것으로 추정되며, 여기서 저는 원작 지옥변을 대입하여 한 가지 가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거미집에 속한 료슈는 여러 손가락의 아버지들로부터 교육을 받으며 점점 병기가 되어갔습니다. 이후 거미집의 관리자인 영주에게서 지옥변상도, 즉 지옥변을 완성하라는 명을 수행하면 자식을 돌려주겠다라는 소지의 약속을 바탕으로 명을 받습니다. 손가락의 교육을 받은 료슈는 엄지와 검지의 규율대로 상급자에게 충성하며 맹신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후 료슈는 영주가 시킨 지옥변을 완성하기 위해 약지의 방식인 시선을 중요시하며 지옥변을 만들어 갑니다. 여기서 원작대로 다양한 방식의 지옥을 구현하며 그것을 만들어 가지만 마지막 장면에서 막히게 되며 결국 영주에게 도움을 요청합니다. 여기서 영주는 료슈의 딸을 재료로 쓰게 됩니다. 원작은 딸을 불태움으로써 완성하였지만 림버스에서는 그 정도의 지옥은 지옥의 발끝도 못 따라가니 아마 자식을 영원히 그리워하며 다시는 만날 수 없는 검으로 만든 것으로 추측됩니다. 여기서 료슈의 기본 에고의 모습을 보면 애틋한 표정과 절대 검을 놓지 않으려는 모습을 보입니다. 마치 한 번 죽은 자식을 다시 잃을 수 없어 꽉 붙잡는 어머니의 모습처럼. 추가로 료슈의 인격 N사 에고 경멸 경외에서 패시브인 놓쳤던 무언가의 손은 딸아의 손으로 추측됩니다. 이후 림버스에 입사하게 되며 그 이유는 검이 되어버린 자식을 되돌리며 중지의 규율대로 영주에게 복수하기 위해 입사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마 영주에게 복수할 때 료슈의 에고 심나연상의 대사인 모, 불, 아, 위, 모든 것을 불살라서라도 아름다움을 위해가 모, 불, 아, 위, 모든 것이 불타버린 아이를 위로하며로 바뀔 것으로 추정됩니다. 마지막으로 료슈의 스토리가 수라도가 펼쳐질 거라고 가치우가 말했는데, 세상에는 아내를 잃은 남편을 호랍이라 부르며 남편을 잃은 아내를 과부라고 부르고 부모를 잃은 아이를 고아라고 부릅니다. 하지만 자식을 잃은 부모를 대체할 단어는 없습니다. 아마 이번 구장은 매우 어두운 분위기이며 sad ending이 될 것 같네요.